지구는 사실 평평합니다. 지금까지 우리는 모두 속고 있었습니다. 우주에서 찍은 지구 사진을 본 적이 없냐고요? 그걸 증거라고 말씀하신다면 여러분은 정확하게 속고 있는 겁니다. 이건 연도별로 나사에서 발표한 지구 사진인데요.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? 어떻게 몇 년 단위로 지구의 모양이 이렇게 확확 바뀔 수 있을까요? 이건 나사에서 만든 블루마블이라는 이미지인데 실제 사진이 아닌 그래픽 작업으로 만들어진 사진입니다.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테라 위성이 촬영한 위성 사진들을 조합해 이렇게 지구의 모양을 만들어내는 거예요. 만약 지구가 진짜로 둥글다면 뭐하러 이렇게 그래픽 작업으로 이미지를 만들어낼까요? 설마 아직도 못 믿겠다고요? 그럼 이번엔 이 사진을 봐보겠습니다. 이것도 나사에서 발표한 사진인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? 여기 보면 딱 봐도 복붙을 한 것 같은 비슷한 구름들이 있는데요. 과연 이것도 우연의 일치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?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한 가지입니다. 우리가 당연하다고 믿고 있는 것들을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이에 대한 근거가 있으신가요? 우리가 당연하게 믿고 있는 진실, 정의, 사상 등은 알고 보면 그 근거가 단 하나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오히려 지구가 평평하다면 헛소리를 하는 사람들의 근거가 더 탄탄할 수도 있는데요. 아니, 방금 헛소리라고 했냐고요? 네, 맞습니다. 지금까지 헛소리였고요. 지구는 사실